본 프로그램은 투자 판단에 참고가 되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기획된 것입니다. 투자 여부의 결정은 투자자 각자의 판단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네, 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음, 지금 이제 삼 일 연휴인데 내가 이 종목 때문에 지금 머리가 지끈지근 아파서 밤에 잠이 안 온다. 지금 여행 계획을 취소하게 생겼다. 여러분들이 힘들게 하는 그 종목 제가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일팔구구에 공이구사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요. 어, 제가 그 내용 확인해서 어, 시간이 허락하는 한에서 어, 최대한 많은 종목, 여러분들의 종목 어떻게 대처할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확인하고 어, 얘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그럼 일단 그 어떤 종목들이 좀 상담 요청이 들어왔는지 화면을 좀 보면서 한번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을 보면서 음, 저도 느낌이 있습니다. 아, 이 종목은 사람들이 좀 많이 갖고 있겠구나. 아, 이런 느낌이 있으니까 많이 갖고 있을 것으로 생각되는 그런 종목을 어, 제가 좀 말씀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게 보시면은 자, 뭐가 있냐 한번 보겠습니다. 음, 아래부터 보면은 이거 이거 아마 엄청 많이 갖고 계실 것 같아요. 과거 그 황우석 박사 관련된 종목이기도 했었고 어, 아직까지도 이거 좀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아요. 홈캐스트 보겠습니다. 홈캐스트가 어, 구천팔십 원에 십 퍼센트네요. 홈캐스트가 어디 보자. 음, 네, 구천팔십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 어, 구천팔십 원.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다행스럽게도 이거를 저한테 얘기하신 분은 다행스럽게도 매수가가 그다지 어, 높지가 않습니다. 지금 매수하신 게 아마 뭐 어제 오늘이나 이번 주 중에 사신 것 같아요. 어, 요 가격대에 살려면은 최근 삼 거래일 동안 샀거나 아니면은 예전에 작년 구월 이전에 뭐 요때 사셨을 텐데 아마 요때 산 건 아닌 것 같고 아마 최근에 사신 것 같습니다. 자, 급락하는 떨어지는 칼날을 받지 말라는 말을 철저하게 무시하고 어, 좀 바닥에서 사셨는데 일단은 전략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음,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 지금 매수하신 가격권 자체가 자, 작년 구월 달에 급등을 시작했던 요 노란색으로 체크된 요 자리거든요. 여기부터 상승을 시작해서 어, 당시 주가가 구천 원대에서 이만 원대까지 두 배 넘게 올라갔다가 지금 현재 반토막이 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자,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보면 자, 과거에도 항상 이 선, 지금 빨간색으로 그어진 우리 시청자분이 사셨다고 하는 가격 자체는 이천십육 년 하반기 이후에 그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고 했지만은 이 가격 밑으로는 좀처럼 주가가 떨어지지 않았던 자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는요, 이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다소 과도할 정도로 지금 조정을 심하게 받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물론 지금보다 좀 더 밀릴 수 있습니다. 한 뭐 오 퍼센트, 뭐 어쩌면 십 퍼센트까지도 좀 밀릴 수는 있겠지만 일단 매수가 자체가 나쁘진 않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어 보유하셔도 된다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목표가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다만 너무 많이 보면 안 됩니다. 이런 전고점까지 다시 갈 만큼 제약주의 에너지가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는 않기 때문에 단기 대응 관점에서만 목표가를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목표가는 여기 상단에 만 이천 원, 어, 사월 초에 하락하기 시작했던 요 자리까지만 목표가로 짧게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만 노려보시고요. 어, 손절가는 하단으로 어, 팔천 원에서 어, 팔천 원을 손절가로 어, 대응하신다면 어, 지지를 받는 선에서는 다시 한번 어, 반등을 노려보는 전략으로 어, 접근하셔도 되겠다라고 어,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또 저가 매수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어, 굉장히 뿌듯합니다. 자, 어, 다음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가 올라왔나를 보면 음, 역시나, 역시나, 어, 제 이름이 들어간 종목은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자, 오월 들어 처음으로 마에스트로님 강의를 들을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에스비에스 미디어 홀딩스를 삼천삼십오 원에 음, 비중 이십 퍼센트를 매수하셨다고 했는데 요거 좀 잠깐 보도록 할게요. 어, 에스비에스 미디어 삼천삼공삼오에 이십 퍼센트라고 하셨습니다. 에스비에스 미디어 홀 여기 영어랑 한글이랑 섞여 있는 종목 보면 되게 짜증나지 않습니까? 치기 좀 복잡하죠. 자, 어, 지금 삼천삼십오 원. 이거 뭐, 이것도 별로 이렇게 큰 손실 구간이 아니네요. 음. 자, 지금 이 에스비에스 미디어 홀딩스가 뭐 여러 가지 모멘텀들이 있죠. 사실 얼마 전에 이 남북 정상회담을 하던 그 시기에 어, 어떤 생중계라든가 이런 관련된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한번 좀 올라간 적도 있었고, 어, 지금은 이제 이 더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다음 달, 다음 달부터인가요? 월드컵이? 네, 월드컵과 관련된 어떤 수혜주로서도 좀 주목을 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근데 이것도 이제 월드컵이 우리가 지금 이 과거부터 쭉 지나온 이 세월에서는 사실 지상파 방송이라든가 어떤 케이블 방송이라든가 구매체들 이런 것들의 영향력이 굉장히 강했었지만 지금은 그런 것들의 어떤 어 광고비 집행이라든가 광고비를 받거나 이런 측면에서는 예전만큼의 어떤 이 미디어 영향력이 좀 약해졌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요 막 전에 일월 달에 올라갔던 요 자리까지 노리고 들어가는 것은 일단은 좀 참는 게 좋겠다. 어, 약간 목표선 자체를 어, 좀 많이 맞고 떨어졌던 자리들, 그러니까 직전에 어떤 저항선으로서 자주 작용했던 자리까지만 보는 게 좋다라고 판단이 되는데, 그러면 정확하게 정답이 나옵니다. 그 정답은 바로 여기죠. 왜냐하면 이 자리는 과거부터 봤을 때 이때 자 본격적인 하락 추세를 보면서 가장 크게 빠졌던 이천십육 년 칠월에 급락 직전의 자리이기도 하고요. 반등하다가 다시 막혔던 자리 정확히 일치하죠. 일 년 만에 주가가 돌아 나오면서 반등했지만 또다시 벽에 막혔던 자리. 그리고 이번에 잠깐 뚫었지만 채 한 달도 자리를 지켜주지 못하고 도로 내려왔고요. 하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이 종목은 삼천백오십 원 자리가 재차 저항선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단기적으로 좀만 보세요. 이거 솔직히 말해서 여기까지 올라가도 이거 십몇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거 얼마 되지도 않는 거 사가지고 해봤자 얼마 수익 안 나니까 더 높은 탄력성을 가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초반에. 사람들이 좋아해서 사람들이 덤벼들 수 있는 종목이 잘 갑니다. 주가는 내가 사서 올리는 게 아니라 남들이 주가, 주식을 열심히 사줘야지만 그 회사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에스비에스 미디어홀딩스를 과연 이 대한민국의 투자자들이 얼마나 좋아하고 얼마나 매수할지는 의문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길게 보지 마시고 삼천백오십 원에서 짧게, 짧게, 짧은 수익으로 끊고 나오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손절가도 역시 짧습니다. 오늘의 양봉의 시초가가 이천구백육십오 원인데요. 자, 이천구백오십 원을, 그러니까 오늘 시초가를 살짝 이탈하게 되면 미련 없이 짧게 손절 치시고 시장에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 사람들의 관심과 함께 어, 수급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갈아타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짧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봤고요. 자, 또 한번 네, 어떤 종목이 들어왔나 계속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좀 뒤로 가가지고요. 뒤로 가가지고 자, 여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오늘 그 제약주들이 많이 빠져서 아마 제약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어, 좀 굉장히 골치가 많이 아프실 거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좀 이 제약주를 중심으로 해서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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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냐? 여기 보시면 요걸 한번 봐볼까? 어, 요거 나도 궁금하네. 자, 인스코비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인스코비를 만 삼천구백 원에 오십 퍼센트나 갖고 계십니다. 반이나 샀네요, 반이나. 네. 번호가 공공육일 번님께서 인스코비 만 삼천구백 원에 비중은 무려 오십 퍼센트라고 좀 말씀해 주셨는데 요거 좀 보겠습니다. 인스코비. 어, 뭐 반이나 사셨어요? 어우, 세상에나. 자, 인스코비. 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요, 과거부터 뭐 이 제약바이오 사업에 이제 새로 진출한다라는 얘기가 어, 본격적으로 모멘텀 작용. 그러니까 얘기는 옛날부터 있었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잘 안 사줘서 뭐 그전까지 상승 흐름 사실 이렇게 강하게 나오진 않았었습니다. 삼월 중순까지는. 근데 삼월 중순에 갑자기 무지막지하게 올라가기 시작을 하죠. 어, 그래서 주가가 삼천 원대에 있던 주가가 지금 어, 만 오천사백 원까지 한 달 정도 되는 사이에 주가가 오십 퍼센트가 올라갔다가 지금 고점 찍고 살짝 내려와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 종가 기준으로 만 이천구백오십 원이니까 어, 그쵸. 고점에서 그러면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은 거죠. 어, 통상적으로 지금 일반적인 제약주들이 받은 조정만큼 사실 지금 맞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게 지금 매수가가 아까 만, 얼마라더라? 만 삼천구백 원, 예. 만 삼천, 사실상 만 사천 원에 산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게 지금, 자, 보세요. 지금 제가 이 시간뿐만이 아니라 다른 어떤 타 방송을 통해서도 제약바이오 물려가지고 정말 미칠 것 같다, 죽을 것 같다, 제약주 때문에 정말 돌아버릴 것 같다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올랐다 떨어졌다, 그리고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조정받는 거는 솔직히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그 정도도 감수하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주식을 매매해요. 근데 이것 때문에 죽겠다 죽겠다 하시는 분들은 문제가 두 개예요. 첫 번째, 제약주에 너무 많은 비중을 실었습니다. 분명히 제가 티비 방송이나 매체 각종 이런 걸 통해서 남북경협주가 간다는 얘기 이월 달부터 계속 떠들었고, 삼월 달부터는 중국 관련주들도 꿈틀하기 시작했고, 투자해서 돈 벌 수 있는 관련 종목들이 지난달에 가상화폐 관련주도 있었죠. 다양하게 있는데 굳이 제약주에 모든 걸 다 실어버리니까 사실 이월 달까지 그게 먹혔거든요. 이월 달까지는 제약주 그냥 눈 감고 이렇게 대충 사도 다 수익을 볼 수 있는 장이었지만 삼월부터는 그게 아닙니다. 그러면 태세 전환을 하셨어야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인스코비 물어보신 분도 비중이 오십 퍼센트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당장 자를 필요는 없습니다. 자, 손절가는 조금 하단에 만 이천 원. 다음 주에 제약바이오 어, 바닥 짚고 반등 나오는 구간 분명히 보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만 이천 원까지는 좀 더 지켜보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목표가는 길게 못 드립니다. 전고점 부근인 만 육천 원까지만 목표가 드릴게요. 너무 고점에 산 분들이 많습니다. 제약주가 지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비중이 큰 것도 그렇고 제약주를 너무 비싸게 이월 달, 삼월 달에 최고점에서 사신 분들이 지금 마음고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고점 매수는 안 된다. 이게 어떻게 이걸 만 사천, 만 삼천구백 원에 어떻게 삽니까? 이게 지금 이삼천 원 하던 게 한 달 사이에 지금 다섯 배가 올라갔는데 어떻게 이걸 이렇게 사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자, 오십 퍼센트 중에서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절반은, 절반은 다음 주 화요일에 일단 파세요. 일단 파시고 나머지 종목만 만 이천 원을 손절가로, 만 육천 원을 목표가로 이렇게 대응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없으니까 좀 빨리 해서 다음 종목을 다시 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것들이 또 올라와 있는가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지금 고려제약이 있네요. 고려제약. 어, 만 이천 원의 비중이 이십 퍼센트. 뭐 비중 자체는 적당합니다만은 역시 매수가가 좀 문제가 되나 봅니다. 어떻게 하나요? 치매 정책주긴 한데 너무 떨어져서 어, 반등할 때 매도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어, 좀 문의를 하고 계십니다. 자, 주식을 사는 게 결국은 돈을 벌려고 사는 건데 이렇게 좀 원금, 그러니까 본전에 돌아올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는 우리 시청자분들의 심정, 아, 굉장히 좀 안타까운데, 자, 고려제약 어차피 이거 우리 시청자님뿐만이 아니고 치매 정책, 그러니까 치매 관련 정부 정책과 관련해서는 사실 명문제약과 더불어서 가장 유명한 종목이기 때문에 아마 많이들 갖고 계실 거예요. 자, 이것도 보시면 보세요. 자, 만 이천 원. 매수가가 조금 전에 저한테 만 이천 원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요 자리입니다. 이것도 자, 이게 하다 못해, 하다 못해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간 요런 자리들이 있죠. 제가 이전에 뭐 신대전쟁한테 관심 가졌던 구간이기도 합니다만은 요런 자리도 아니고 만 이천 원이면은 사실 이것도 되게 애매한 자리죠. 저가 매수라고 하기에도 애매하고, 그쵸? 요런, 요런, 요런 자리 아니니까 저가 매수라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고점 추격 매수 쪽에 가까운 요런 식으로 지금 만 이천 원의 매수가가 들어가셨는데 지금 최근 한 이 주 사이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일반적인 제약주들에 비해서 낙폭이 좀 더 큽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많이 빠진 종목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신라젠, 차바이오텍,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이런 종목들의 특징은 사-, 티슈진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이 많이 좋아했던, 개인 투자자들이 선호도가 높았던 종목들 위주로 오늘 다 많이 빠졌어요. 그건 오늘 시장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제약주에서 자금을 뺐기 때문인데 어, 바꿔 말하면은 개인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어느 정도 어, 물량 소화 과정이라든가 좀 몸집이 가벼워진 효과는 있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자, 간당간당합니다. 지금 구천백사십 원에 어, 지금 나와 있는데 요즘 약간 과감하게 말씀드릴게요. 다음 주 화요일에 거래가 시작됐을 때 바로 양봉 띄우면서 위쪽으로 고개를 돌리지 않는다면 바로 그냥 잘라버리셔야 됩니다. 손절가는 과감하게 제가 구천 원으로 제시해드릴게요. 백사십 원밖에 안 남았죠? 그것조차도 깨지 말고 바로 양봉을 띄우면서 조금이라도 갭상승을 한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가지 않으면 추가 급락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고려제약은 일단 손절가를 타이트하게 해서 좀 대응을 하시고요. 자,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목, 매수가로, 네, 매수한 가격이 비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어, 매수가 만 이천 원이 오면 미련 없이, 뭐 그거 원하시는 것 같아요. 어, 만 이천 원이 오시면 과감하게 만 이천 원이 됐을 때 매도로 음, 대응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어디 보자. 한 종목을 더 봐도 시간이 음, 괜찮을 것 같아서 짧게 하나만 더 볼게요. 짧게 하나만, 매우 짧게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용평리조트 비중이 무려 팔십 퍼센트입니다. 팔칠칠공의 비중이 팔십 퍼센트예요. 용평리조트. 자, 팔칠칠공인데 자, 매수가 자체가 나쁘진 않은데 이게 지금 평창올림픽 끝나고 나서 다시 이게 이제 뭐 통일교 관련 재단이다 보니까 살짝 고개는 들어올리고 있는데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남북경협주 치고는 올라간 폭도 덜했고 지금 빠질 때는 앞장서서 빠지고 있습니다. 이거 남북경협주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힘이 약합니다. 모멘텀이 약하기 때문에 그 목표가 손절가 짧게 봐야 됩니다. 목표가 보셔도 딱 전고점 구천 원에서 일단 빠져나오세요. 비중 팔십 퍼센트는 말도 안 됩니다. 말도 안 되는 비중이기 때문에 빨리 구천 원이 되면 매도하고 털고 나오시고요. 손절가는 오늘 저점 부근인 팔천, 여기 예, 팔천 원. 팔천 원을 손절가로 짧은 대응으로서 어, 조기에 좀 나오시는 걸로 전략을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렇게 좀 빨리 한다고 했는데도 어, 좀 약간 자세하게 짚어드리다 보니까는 많이 좀 상담 못 드렸는데 뭐 부족하신 분들은 혹시라도 온라인 공개 방송을 통해서 할 수 있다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종목 상담까지 쭉 좀 진행을 한번 좀 해봤습니다. 자, 어, 제가 음, 쭉 앞서서 이제 이 종목 어, 여덟 개였죠? 한 종목은 히든이니까. 자, 종목 여덟 개를 통해서 어, 소개드린 남북 경협주들이 공통적으로 보면 일, 이, 삼월 달에는 큰 흐름을 보이지 않다가 사월부터 올라가기 시작한 종목들이다. 근데 그런 것들조차도 어, 이미 바닥권에서 상승폭은 뭐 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저점 매수라는 관점에서 대응을 하기에는 사실 손이 선뜻 나가지 않아요. 음, 여러분들이 살 때 망설여지고 혹시 망설임 없이 그런 고점 종목을 살 수 있다면 그것도 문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아까 말씀을 드렸죠. 히든 종목을 소개시켜 드릴 때 신남북 경협주, 즉 아직까지는 우리 투자자들 사이에서 남북 경협주라는 인식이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아직은 바닥에서 많이 안 올라왔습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의 어떤 뭐 안 올라왔고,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품절주로서의 매력이 있다. 시장에서 돌아다니는 유통 물량이 천만 주도 채 안 되고 몇백만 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조금만 매수세가 몰리게 되면은 금방 급등해버릴 수 있는, 예, 바로 뭐 조금만 몰리면 다음 주 화요일 날 바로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어, 잠시 온라인 공개 방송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라인 공개 방송 들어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어, 포털 사이트에 어, 투자 이십오 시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가장 위에 이제 홈페이지가 나오게 되거든요. 자, 홈페이지를 들어가셔서 화면을 살짝만 아래로 내려보시면 가운데 제 얼굴과 함께 빨간색으로 방송 보기 버튼이 깜빡거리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저기를 클릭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잠시 후 열 시부터, 잠시 후 열 시부터 신남북 경협주의 품절주 매력까지 더한 종목을 오늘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다음 주 화요일 날 매수 들어가시면 되니까 잠시 후 온라인 공개 방송을 통해서 어, 다시 한번 만나드리고요. 자, 연휴 편안하게 보내시고 어, 보내시기 전에 잠시 열 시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